저 김찬훈은 어, 국제적 감각을 가진 경제 전문가입니다. 네, 그런 능력과 경험을 가지고 유성의 경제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 이번 총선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이번 총선에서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리지만 유성을 과학과 경제를 융합시키는, 그래서 혁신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유성과학 디지털 특별시를 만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유성의 연구개발 성과들이 시민들과 그리고 국내 기업들과 공유될 수 있도록 어, 과학 테마파크라든가 유성대 관람차를 만들어서 어, 유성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 번째로는 지금 둔곡지구가 너무 어, 뒤처져 있기 때문에 이 둔곡지구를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어, 그쪽에 카이스트 원자력 병원을 만들고 또한 어, 방사선 치료센터를 만들어서 이 둔곡지구가 어, 세계적인 암치료의 거점이 되고 그리고 과학 의료기술이 발전하는 새로운 성장의 근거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유성 시민 여러분에게 부탁드리는 일은 어, 대한민국 정치가 너무나 지금 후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삼의 선택, 새로운 미래를 선택해서 또 당이 아닌 인물을 보고 이 지역을 위해서 제대로 일할 수 있는 검증된 능력과 어, 개혁성을 가지는 진짜 민주 후보를 선택해 주시기를 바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